22일자 말씀입니다. 욥기 11장 1절부터 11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서리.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아멘. 네, 이 욥의 이 고통으로 말미암은 이 욥의 탄식, 욥의 어떻게 보면 고통으로부터 말미암는 그런 탄식을 너무 교리적으로, 어떻게 보면 너무 진리적으로 이제 반응하는 오늘 이 소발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진리적으로 반응한다는 게 참 말이 좀 어색하기는 한데, 이 진리는 반드시 은혜와 함께 쌍을 이루어야만 합니다. 그때 은혜가 참된 은혜가 될 수 있고, 그때 진리는 참된 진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1절의 말씀이죠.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이제 말이 많아졌나 봐요. 그렇죠? 우리 욥이 계속해서 탄식하죠. 지난 어저께 본문도 마찬가지고, 좀 어떻게 보면 좀 이해가 되지 않을 만큼 이 고통으로 말미암는 그런 정신없는 말 같은 그런 고통의 탄식을 막 내뱉는 그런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것을 들은 소발이 말이 참 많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3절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너의 그 많은 말을 듣고 어떻게 사람이 잠잠할 수 있겠느냐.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지금 네 말에 의하면 4절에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는구나. 지금 욥이 자기가 깨끗하다고 주장하는 게 아니죠. 저는 욥의 심정을 조금 이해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경에서도 분명히 표현하듯이 욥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의롭다 평가받는 그 욥에게 주어진 이 과도한 고난은 욥이 스스로 생각할 때도 내가 이만한 잘못을 한 일이 있나? 물론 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뭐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내 옆에 있는 사람들보다, 내 친구들보다 나 자신을 비교해 봤을 때 내가 이런 고난을, 이런 정말 아픔을 당할 만큼 내가 잘못한 일이 있는가? 그렇게 충분히 저는 생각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소발은 이제 그런 욥의 말을 듣고는 지금 네 말에 의하면 너가 참 정결하다. 너는 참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말하는구나 라고 말하면서 이제 이 욥의 말을 이제 비판하는 것이죠. 5절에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지금 네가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의 죄를 잊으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너에게 지금 말씀해 주기를 원하신다. 지혜의 오묘함으로 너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7절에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이 소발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욥에게 대응하는 것처럼 제 눈에는 보입니다. 욥은 자신이 당한 고통 속에서 이 고통을 이해할 수가 없어서 사실은 자신에게 주어진 이 고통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어서 사실은 말하는 탄식인데, 소발이야말로 마치 하나님의 그 오묘함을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인간의 고통의 문제를 자신이 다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오히려 욥의 이 고통과 탄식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9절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타나 다 보시느니라. 오늘 이 소발의 말 가운데 틀린 말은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 소발의 말은 다 정확한 진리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오묘함을 누가 측량할 수 있겠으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누가 완전히 알 수가 있겠어요? 누가 하나님 앞에서 감히 스스로를 의롭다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면서 사람을 잡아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막을 사람이 없죠. 하나님께서는 악한 일을 상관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시지만 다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그 행위에 따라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시죠. 오늘 이 소발의 말은 진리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소발의 말은 진리이기는 하지만 은혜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진리의 말임을 오늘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욥은 지금 은혜를 구하고 있는 사람이죠. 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하나님의 판단 앞에서 은혜를 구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소발은 그 은혜가 필요한 사람에게 진리의 검만을 갖다 대므로 사실 이 욥을 곤혹스럽게 그의 고통을 더욱 가혹하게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소발, 물론 이 본문 자체로는 소발과 이 욥의 대화, 또 소발과 욥의 논쟁, 충돌로 보여지는데 사실은 이것을 우리가 충돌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이 소발과 욥이 함께 우리 안에 있어야 함을 사실은 우리가 묵상하는 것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와 은혜가 충만하신 분이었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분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이시지만 동시에 은혜로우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오묘함을 능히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진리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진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앞에 의롭다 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의롭다 스스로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기에, 하나님 앞에 정죄함을 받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기에, 그와 같은 진리 앞에 우리 모두에게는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진리의 그 뿌리를 두고 있다. 진리 때문에 은혜가 필요한 것이다. 또한 우리에게는 반드시 은혜가 필요하다. 반드시 우리에게는 진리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죄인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진리 앞에 우리가 죄인됨을 명확하게 또 인지하고 인식하고 고백하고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은혜와 진리는 서로 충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소발과 욥의 대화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이 은혜와 진리는 서로 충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은혜와 진리는 서로가 하나 되는 동전의 앞뒷면과 같은 서로가 똑같은 하나 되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은혜와 진리라고 하는 이 은혜의 진리가 바로 하나님의 오묘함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지혜의 깊이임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리 앞에 서면 우리는 한없는 죄인입니다. 오늘 소발의 정죄와 같이 하나님의 진리 앞에 서면 우리는 한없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는 내 옆에 있는 친구 정도의 의가 아니라 욥의 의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기를 하나님은 요구하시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는 우리는 그 누구도 스스로를 의롭다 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것이 소발의 이야기고 소발의 가르침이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다 욥과 같은 탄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앞에 우리는 다 죄인이고 죽어 마땅한 존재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고백하고 탄식할 수밖에 없기에 그 진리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욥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진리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의 앞에 심판받아 죽어 마땅한, 스올로 들어가 마땅한, 오늘 욥이 당하는 이 모든 고통을 당해 마땅한 존재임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으로 인해 감사를 드리고 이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는 그와 같은 존재임을 한시도 깨닫지 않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가 진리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주변에서 오늘 이 욥과 같은 고통과 탄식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들의 그 고통과 그 탄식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우리가 함께 중보하며, 하나님 저들의 모든 고통과 탄식을 들으시고 저들의 모든 멍에와 저들의 모든 고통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고통의 시간을 통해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우리의 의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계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고 계시는 것임을 깊이 깨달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은혜가 오늘 이 새벽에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한시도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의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의가, 그 하나님의 은혜로운 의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시고, 그 은혜의 보좌로 말미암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는 힘을 얻는 오늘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로마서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듯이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음을 우리들이 이 시간 다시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욥의 고통과 탄식은 하나님의 은혜가 떠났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우리들의 삶의 실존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의가 아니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더 깊이 깨달아 알게 도와주옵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진리 가운데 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우리 가운데 욥과 같은 고통의 탄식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진리, 진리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어서 하나님 그 고통과 탄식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건져내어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돌보심을 누리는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